요즘 해외 군사 전문 매체들이 한 목소리로 던지는 질문은 하나입니다. 왜 캄보디아는 이렇게 빨리 현실을 맞닥뜨렸는가입니다. 로이터와 동남아 안보 분석 매체들은 이번 충돌을 단순한 국경 분쟁이 아니라 캄보디아가 외교 이해, 관계의 붕괴를 경험한 사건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는 중국이라는 외교적 후견을 믿었고 행동 양식에서는 북한식 도발 공식을 사용했습니다. 뒤에 강한 존재가 있다는 신호를 먼저 만들고 국지적 충돌을 통해 상대의 반응 한계를 시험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나 전장은 정치적 메시지를 그대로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휴전 합의 이후 불과 한 달 남짓 지난 시점인 십이월 초 캄보디아는 다시 포문을 열었고 그 순간부터 주도권은 빠르게 이탈했습니다. 해외 외신이 집계한 수치를 종합하면 이 주 남짓한 교전 기간 동안 최소 서른여덟 명이 사망했고 약 팔십만 명의 주민이 피란길에 올랐습니다. 국경 충돌치고는 이례적인 규모입니다. 캄보디아는 중국산 다연장 로켓을 전면에 내세웠고 이는 정치적 과시에는 도움이 됐지만 군사적 현실에서는 위치 노출이라는 치명적 결과를 낳았습니다. 반대로 태국은 제공권을 장악한 상태에서 공군 중심의 제한 타격을 반복했습니다. 이 장면을 분석한 외신들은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강대국을 믿고 도발한 쪽이 먼저 흔들렸고 계산을 끝까지 유지한 쪽이 전장을 승리했다고 말입니다. 이 프레임이 우리 한국 시청자에게 강하게 다가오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중국을 뒤에 두고 도발을 반복해온 북한의 패턴이 그대로 겹쳐 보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이 참교육이 어떤 구조로 작동했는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해외 군사 분석가들이 지적하는 핵심은 무기의 숫자나 출처가 아니라 운영 방식과 선택의 차이입니다. 캄보디아는 중국산 로켓과 포병 전력을 최전선에 전진 배치했습니다. 단기간 압박을 노린 선택이었지만 이 배치는 동시에 표적을 고정시켰습니다. 태국은 이 점을 정확히 계산했습니다. 태국 공군은 에프 십육 전투기를 중심으로 제공권을 유지하며 반복적인 공습을 감행했습니다. 태국이 운영하는 에프 십육은 최신형 스텔스 기체가 아니지만 공중 감시 자산과 지상 정보가 결합된 네트워크 운영으로 실질 타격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반면 캄보디아는 방공 자산 밀도가 낮고 지휘 통제 체계가 분산되어 있어 공습 대응이 늦어졌습니다. 이 격차는 전선에서 바로 드러났습니다.
교전 초기부터 캄보디아 측의 고급 거점과 전방 인근 핵심 시설이 연속적으로 타격을 받았고 그중 일부는 범죄단지와 겸용으로 운영되던 고지였습니다. 국내 보도와 해외 매체 분석을 교차하면 이 시설들은 무기 저장과 병참 기능을 동시에 수행하고 있었고 한국인을 포함한 외국인 피해 사례도 다수 확인됐습니다. 이는 단순한 군사적 손실을 넘어 정권의 비공식 자금 흐름과 통제 구조가 동시에 흔들렸다는 의미입니다. 중국의 역할은 이 지점에서 더욱 냉정하게 평가됩니다. 중국은 리미 지역 해군 시설 확장과 장비 기증을 통해 캄보디아의 강력한 정치적 후견 이미지를 제공해왔습니다. 실제로 해당 시설은 중국 해군 기지와 유사한 구조를 갖추고 있다는 분석이 반복적으로 제기됐습니다. 그러나 결정적 국면에서 중국의 직접 개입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외신들은 이를 상징적 지원과 실제 개입 사이의 간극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간극이 바로 참교육의 핵심입니다. 북한 역시 중국의 외교적 비호를 배경으로 도발 수위를 조절해왔지만 전면 충돌 국면에서는 스스로 부담을 떠안는 구조를 반복해왔습니다. 캄보디아는 이 공식을 그대로 재현했고 태국은 제공권과 정보 우위를 통해 짧은 시간 안에 이를 무너뜨렸습니다. 이 과정에서 국제사회의 시선은 빠르게 이동했습니다. 캄보디아를 방어해야 할 국가가 아니라 스스로 위기를 키운 주체로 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전환은 외교적으로도 치명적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사태는 중국이나 북한이라는 이름이 뒤에 있다고 해서 전장의 규칙이 바뀌지 않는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후견 세력은 외교적 완충제일 뿐 전투의 책임을 대신 지지 않습니다. 캄보디아는 이를 과신했고 태국은 끝까지 계산을 유지했습니다. 그 차이는 불과 이 주 만에 수십 명의 사망자와 수십만 명의 피란이라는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 한국 입장에서 이 장면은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북한의 도발 패턴과 중국의 애매모호한 지원이라는 구조가 얼마나 위험한 오판을 낳는지, 그리고 준비된 제공권과 정보체계가 어떤 억제 효과를 발휘하는지 확인하는 실증 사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국은 지난 수십 년간 국산화된 정밀 유도, 무기와 감시 자산 실전형 훈련을 통해 이런 계산 착오를 줄이는 방향으로 진화해왔습니다. 방산업계 현장 데이터에 따르면 국산 유도 무기의 국산화율은 구십 퍼센트를 넘어섰고 실사격과 연동된 훈련 데이터 측정량은 주변국 대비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차이는 위기 상황에서 냉정해야 할 계산으로 대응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이야기는 경고로 끝나지 않습니다. 뒤에 누가 있느냐가 아니라 스스로 어떤 준비를 해왔느냐가 전장의 결과를 결정한다는 사실을 다시 확인시켜줍니다. 참교육을 피하는 유일한 방법은 뒷배를 믿는 것이 아니라 계산이 통하는 힘을 갖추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팔 일 중국 공중 발사탄도 미사일 영상입니다. 공중 발사탄도 미사일 알비엠은 이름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공중에서 투하하여 발사하는 방식의 탄도 미사일을 총칭합니다. 폭격기, 수송기, 전투기 등 다양한 항공 전력을 통해 사용할 수 있는 공중 발사탄도 미사일은 다른 탄도 미사일과 달리 적이 사전에 도발 징후를 포착하기 어렵습니다. 지상에 고정된 발사시설과 달리 항공 전력은 특정한 위치가 정해져 있지 않아 발사 징후를 추적하고 요격하는 것이 몇 배로 어려운데요. 그런데 이처럼 위험천만한 무기가 우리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은 케이디 이십일로 불리는 공중발사탄도 미사일을 홍식스 케이 폭격기에 장착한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과거부터 중국이 공중발사탄도 미사일에 많은 관심을 기울여온 것은 널리 알려진 사실이지만 적어도 지금까지 실전 부대에서 운영하는 최신 항공기에 해당 미사일을 장착한 사례는 공식적으로 확인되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나 중국이 자랑하는 최신 폭격기에 공중발사탄도 미사일이 장착된 모습이 포착되면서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게다가 중국이 미사일 장착을 선보인 폭격기는 과거 우리 한국을 상대로 핵투발 상황을 가정한 훈련의 모습을 드러냈던 기종이기도 한데요. 더군다나 우리 한국과 중국은 공중거리가 짧기 때문에 군사분쟁이 발생하면 양측은 항공전력이나 미사일을 기반으로 각종 교전이 발발할 수 있는 만큼 적의 미사일 전력은 매우 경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중국의 공중발사탄도 미사일 위협을 분석하고 우리 한국이 공중발사탄도 미사일을 개발할 때 얻을 수 있는 전략적 효용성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중발사탄도 미사일 알뱀이 세간의 주목을 받은 것은 이스라엘이 도시화되지 않은 지대공 미사일을 중심으로 방공망을 구축하고 있던 시기에 엘뱀을 활용한 장거리 타격을 감행하여 적의 방공작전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실전에서 이러한 활용도가 포착되자 각국의 군사 전문가들은 엘비엠의 효용성을 다시 한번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이 케이디 이십일을 실전에 배치하기 시작하면서 앞으로는 동북아시아의 알뱀 경쟁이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아직 케이디 이십일의 정확한 성능 제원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해당 미사일의 원형이 되는 케이엠 사백일을 살펴보면 대략의 성능 추정은 가능하며 특히 케이엠 사백일은 마하 오에서 육 사이의 속도를 지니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케이디 이십일도 이와 유사한 속도를 보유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씨엠 사백일은 약 이백구십 킬로미터 수준의 사거리를 가지고 있는 만큼 케이디 이십일은 이보다 훨씬 더 긴 사거리를 보유할 확률이 높습니다. 통상적으로 공중 발사탄도 미사일은 일반적인 탄도 미사일보다 우수한 사거리를 보유하기 마련인데 이미 공중에서 미사일이 발사되는 만큼 지상에서 상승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 소모가 없어 사거리 연장에 유리합니다. 그런데 미국을 비롯한 군사 강국들은 지금까지 다수의 장거리 타격 수단을 보유하고 있어 굳이 엘비엠을 도입하지 않았습니다. 군사 강국 중에서 엘비엠을 도입하여 실전에서 운영하는 나라는 사실상 러시아가 유일할 정도였는데요. 하지만 이제는 미국 등의 국가들도 알비엠이나 이와 유사한 무기체계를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실전 테스트에 착수하는 등 작전 형태의 변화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대한민국은 어떠할까요? 적성국이 장거리 타격 수단을 강화한다면 우리 한국 역시 이에 맞대응할 수단을 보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소한 중국이 우리 한국을 상대로 알비엠을 사용한다면 우리도 동일하게 중국의 주요 도시를 장거리 타격으로 초토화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어야만 도발 억지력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이미 상당히 막강한 공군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엘비엠을 사용할 수 있는 전투기가 충분합니다. 현재 우리 한국은 에프 삼십오 스텔스기를 삼십구 대나 운영하고 있고 향후 이십 대를 추가로 더 도입할 예정이며 여기에 더해 케이에프 이십일 실전 배치가 순조롭게 진행되면서 신형 전투기 보강은 매우 착실히 진행되고 있는데요. 특히 우리 한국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케이에프 이십일이 실전에 배치된다는 것은 우리 한국이 엘비엠을 장착하는 것이 더 쉬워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우리 한국이 외산 전투기만을 보유하고 있었다면 우리 한국이 자체적으로 엘비엠을 개발하더라도 전투기에 무장체계를 통합하는 것은 별도로 진행해야 할 난관이었습니다. 하지만 무기체계 개발에서 가장 많은 예산과 시간이 필요한 체계 통합 과정을 간소화할 수 있으니 케이에프 이십일을 보유한 우리 한국은 엘비엠 개발에 어떤 제한 상황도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엘비엠을 개발할 수 있는 기술적 노하우도 이미 축적을 완료한 것으로 평가받습니다. 우리 한국은 현무이 탄도 미사일이나 케이티에스엠 전술 지대지 미사일을 활용하면 개발 비용과 소요 시간을 단축하여 엘비엠 구축이 가능합니다. 우리 한국보다 먼저 알비엠을 개발하여 사용하고 있는 러시아가 이러한 방식을 사용했는데요. 러시아는 익숙한 이스칸데르 탄도 미사일을 기반으로 킨잘 미사일을 개발하여 알비엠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개발된 킨잘은 러시아 측의 주장을 기반으로 최소 천 킬로미터 수준의 사거리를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일부 전문가들은 이천 킬로미터 수준의 사거리를 달성하는 것도 가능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거리는 약 오백 킬로미터 수준의 사거리에 불과했던 이스칸데르보다 두 배 이상 증가한 수치이며 킨잘의 비행속도 역시 마하 이의 이스칸데르보다 더 빠른 마하 십의 성능을 보유했는데 이는 공중 발사 방식의 이점 때문입니다. 알비엠은 비행 중인 전투기에서 곧바로 지상의 표적을 향해 발사되기 때문에 지상에서 발사되는 일반적인 탄도 미사일보다 대기의 저항을 덜 받으며 초기 속도를 높이는 데 유리합니다. 또한 높은 고도에서 발사되며 중력의 영향을 덜 받을 수 있고 전투기의 비행 속도를 활용할 수 있어 정지 상태에서 가속을 시작하는 지대지 탄도 미사일보다 더 강한 추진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점으로 인해 엘비엠은 지대지 탄도 미사일을 기반으로 개량하여도 더 긴 사거리와 빠른 속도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은 미사일의 중량을 고려할 때 현무이를 개량하면 러시아의 킨잘과 같은 방식의 알비엠을 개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받고 있으며 현무이는 킨잘의 원형인 이스칸데르보다도 더 뛰어난 명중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기반으로 알비엠이 완성된다면 우리 한국이 주변국보다 더 강력한 탄도 미사일 전력을 확보할 수 있게 되는데요. 현무이의 사거리는 약 삼백에서 오백 킬로미터 수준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알비엠 개량 시 우리 한국이 확보할 수 있는 사거리는 육백에서 천 킬로미터 수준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거리는 우리 한국이 알비엠을 통해 중국의 베이징은 물론이고 해안 지역의 주요 도시를 모조리 초토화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수도 서울을 기준으로 베이징까지는 직선거리로 약 구백 킬로미터 대이며 상하이까지는 약 팔백 킬로미터, 칭다오시까지는 약 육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으니 사거리 천 킬로미터 내외의 공중 발사탄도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다면 이러한 도시를 타격하는 것은 어렵지 않은 일입니다. 우리 한국이 이 정도 수준의 알비엠을 개발한다면 중국 측에서도 충분히 부담을 느끼고 군사적으로 우리 한국을 자극하지 않으려 할 수 있는데요. 다만 케이에프 이십일이 아직은 극히 일부의 공대지 임무만 가능한 블록 일 단계에 머물러 있다는 점과 현무이의 전체 중량이 칠, 삼 톤이라는 것은 우리 한국이 극복해야 할 과제입니다. 현재까지 계획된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이 개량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본격적인 개량 작업에 착수한 후 이천이십구 년부터 양산 작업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다시 말해 공대지 무장을 갖춘 케이에프 이십일이 서둘러 전력화되지 않는다면 우리 한국이 엘비엠을 개발하더라도 운영할 수 있는 국산 전투기가 없다는 뜻인데요.
또한 칠. 삼 톤의 무게를 보유한 현무이를 알비엠으로 개량하면 칠. 칠 톤의 무장 탑재량을 가진 케이에프 이십일에 한 발을 장착하는 것도 쉽지는 않다는 점도 아쉬운 요소입니다. 자체 성능 개량 과정에서 알비엠의 중량이 과도하게 늘어나게 되면 케이에프 이십일에서 활용이 어려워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우려 사항만 조기에 해결이 가능하다면 우리 한국은 막강한 공격 수단을 하나 더 얻을 수 있다는 점에서 우리 한국 공군과 대한민국 안보에 가져다줄 전략적 효과는 확실할 것입니다. 우리 한국은 총 팔십 대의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일을 양산할 예정이며 이후 순차적으로 블록 일도 성능 개량을 통해 블록 이처럼 공대지 임무 역량을 추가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각각의 케이에프 이십일이 한 발씩 알비엠을 장착하고 임무를 수행하게 된다면 산술적으로 일 회에 백이십 발의 알비엠을 활용하여 적을 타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곧 중국뿐만 아니라 북한과 러시아 등 우리 한국의 안보를 위협하는 적성국을 압박하는 전략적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현대 전장은 매일 빠르게 급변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무기체계가 등장하여 작전 교류를 변화시키고 다양한 실전 사례는 각종 무기의 효용성을 입증하고 있는데요. 우리의 적성국이 이처럼 실전에서 검증된 무기체계를 개발하고 추가한다는 것은 반대로 우리 역시 동일한 대응 수단과 전력을 보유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국 공군의 전투력을